뇌건강관리 시리즈 구 편 부정적인 감정이 뇌를 병들게 한다. 치매를 늦추는 긍정의 힘. 혹시 요즘 자주 짜증나고 이유 없이 우울하신가요? 그런 감정이 오래 지속될수록 당신의 뇌세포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할수록 뇌에서 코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요. 이게 오래 지속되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실제로 위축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치매 초기 환자 중 많은 분들이 이런 만성 스트레스 상태를 겪었다고 해요. 반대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 사람들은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는 미국 일리노이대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긍정적인 뇌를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 일기 쓰기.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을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았다. 떡볶이 맛집을 발견해서 행복했다. 지하철에서 어르신께 자리를 양보했다. 이런 소소한 기록들이 뇌에게 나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전두엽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긍정적인 감정에 익숙해지기. 과거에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리거나 미래의 좋은 일들을 상상해보세요. 그 순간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분비되며 뇌 회로가 실제로 회복됩니다. 결국 감정관리가 곧 뇌건강관리입니다. 오늘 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한 일 한 가지를 떠올려보세요. 그 생각이 당신의 뇌를 지켜줄지도 모릅니다.